요새 뉴스에 한참 오르내리는 주제가 김포의 서울 편입이죠. 경기북도 김포시가 될 바에는 차라리 서울시 김포구가 되겠다, 이런 움직임인 거죠. 그러다 영등포에 사는 사촌형이랑 얘기를 나누던 중 사촌형이 자기 집 등기부등본을 보니 여기가 전에 시흥군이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전에 국사 시간에 진짜 한양은 동쪽에 흥인지문, 서쪽에 돈의문, 남쪽에 숭례문, 북쪽에 숙정문, 사대문 안의 지역만 한양이었다. 그래서 뭐 사대문 안에 대학을 가야 한다, 뭐 이런 말을 듣기도 했고요. 지금 행정구역으로 치면 중구와 종로구 정도만 한양이었다는 건데 지금 서울은 그거보다 몇 배는 더 커졌죠. 인근 지역을 흡수하면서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서울 확장의 역사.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자기 동네가 처음부터 서울이었는지 언제부터 서울이었는지 확인해보시면 재밌을 거고, 서울 말고 다른 곳 사시는 분들은 그냥 서울이 저렇게 커졌구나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 즉 당시 한양이 수도로 지정된 때는 조선 전기죠. 이 조선 전기 때만 해도 한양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사대문 안쪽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날수록 한양의 인구는 늘어나면서 사대문 안이 비좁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성 밖에서 집을 짓고 살았고, 그러자 이 인근 십리 지역을 성저십리라고 해서 한양의 일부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대충 왕십리에서 용산, 연희동 이쪽까지가 성저십리입니다. 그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아는 마용성이 바로 성저십리. 그리고 구한말 갑오개혁으로 행정구역이 대대적으로 개편되어 이 성저십리까지의 지역을 한성부로 명명합니다. 1910년 나라를 일본에 빼앗기고 한양, 한성은 경성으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1914년 부, 군, 면 통폐합이 이루어집니다. 경성을 총독부와 관공서가 있는 사대문 안쪽과 일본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용산 일대로 제한합니다. 약간 표주박 모양으로 경성부가 생기죠. 그리고 한성부였던 나머지 부분을 경성 관리의 편의성을 위해 한성부의 대부분을 경기도 고양군으로 편입시킵니다. 고양군이 경성을 도너츠 모양으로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당시 명칭을 보면 지금도 우리에게 익숙한 지명들이 보이죠. 구리면은 지금의 구리시고 과천면은 과천시, 은평면은 은평구죠. 1930년대가 되면서 일본은 만주와 중국 등지에서 여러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자 일본이 생각하는 경성의 역할은 바뀌게 되죠. 단순히 조선을 통치하는 행정적 역할뿐만 아니라 전쟁을 대비하기 위한 공업적인 역할이 추가되죠. 쉽게 말하면 대규모 공장단지가 필요해진 겁니다. 그래서 대경성계획을 실시하고 경성부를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영등포와 동대문, 서대문 지역이 경성부에 편입됩니다. 특히 영등포가 공업적 목적으로 굉장히 중요했죠. 영등포는 지정학적으로 공업단지에서 철과 무기 등을 만들어 한강을 통해 인천항으로 옮기기도 좋았고, 경부선, 경의선 등 철도를 통해 물자를 나르기도 좋은 장소였으니까요. 지금도 서울역, 용산역과 함께 영등포역에서 기차를 탈 수 있고, 문래동에 가면은 조그만 철공소나 공업소, 공장도 많은 게 저때부터 내려온 겁니다. 이렇게 경성이 커지면서 편입된 주민들도 많았고 일자리를 찾아 경성으로 몰려온 많은 사람들 때문에 1920년 25만이었던 경성의 인구는 1940년이 되면 거의 100만에 육박하게 됩니다. 인구가 많아지자 경성부를 중구, 용산구, 성동구, 동대문구, 종로구, 서대문구, 영등포구 7개의 구로 나누어 관리하죠. 사실 여기서 더 나아가 부천, 인천까지도 경성으로 편입하려는 게 대경성 계획이었지만 일제의 패망으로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광복 후 경성은 서울로 명칭이 바뀌었고 고양군 은평면은 서대문구, 고양군 숭인면은 성북구, 고양군 뚝도면은 성동구, 시흥군 동면 일부는 영등포구로서 서울로 편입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는 한강 북쪽에서의 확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전쟁에서 수도 서울을 너무나 손쉽게 북한군에게 빼앗깁니다. 이때 한강 다리가 끊어져서 강물에 빠져 죽은 사람들과 피난을 가지 못하고 서울에 묶여있던 사람들이 엄청 많았죠. 휴전 후에 휴전선이 서울과 60km밖에 떨어지지 않는 곳에 그려지면서 강북은 위험하다 라는 인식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부평이나 영등포로 수도를 이전하자는 논의가 나왔으나 실현되진 않고 대신 강 남쪽으로의 서울 확장이 본격적으로 활발해지기 시작합니다. 1961년 5.16 군사정변 이후 서울특별시의 대대적인 확장이 계획되어 1963년 많은 지역이 편입됩니다. 시흥군 동면이 영등포구로 편입, 현재 금천구와 관악구, 구로구가 되었고 시흥군 신동면도 영등포구, 부천군 소사읍도 영등포구, 김포군 양서면 양동면도 영등포구, 광주군 언주면은 서울시 성동구, 광주군 대왕면은 성동구로, 광주군 중대면도 성동구가 되었습니다. 물론 강북지역에서도 양주군 군위면과 노회면은 각각 동대문구와 성북구로 편입되죠. 원래는 현재 부평, 부천 평야 지역을 서울로 편입하고 여기에 대규모 택지지구 개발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마치 지금의 강남처럼요. 그러나 누군가의 알 수 없는 외압으로 인해 부천이 아니라 강남이 서울로 편입되고 택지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강남에 땅을 사서 엄청 돈을 많이 번 기업이 있는데 현대입니다. 이때 강남 땅을 우리 할아버지가 샀더라면. 그리고 1970년대 본격적인 강남 개발이 시작되면서 우리가 아는 강남의 모습이 만들어지죠. 근데 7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은마 아파트 앞에서 밭 깔고 있고 반포동에 아무것도 없이 고속버스 터미널 덩그러니 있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이후로도 구리, 고양, 부천, 광명, 과천 등을 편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과천에 있는 서울대공원이죠. 서울대공원이 왜 과천에 있느냐? 편입될 줄 알았으니까. 근데 뭐 이런저런 이유로 취소됩니다. 서울의 인구는 60년대 550만, 70년대 말 800만, 80년대 말에는 1000만 명이 넘는 세계적으로도 큰 도시가 되었습니다. 관리의 효율성을 위해 관악, 동작, 구로, 양천, 서초, 노원, 송파 등 여러 구가 생기고 현재 서울의 모습이 되었죠. 1963년 이후 60여 년 동안 서울의 대규모 편입, 확장은 없었는데 김포가 편입이 될지, 김포가 편입이 되면 광명과 과천은 가만히 있을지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이번에도 다 아시는 얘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식과 정보를 관찰하는 지식 미어캣이었습니다.